저희 이십삼 년도 어, 뭐 일 년 소감이나 내년도 뭐 개인적으로 희망하시는 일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응. 올 한 해 개인적으로 좋았던 거?
네, 소감이시나 체육회 얘기도 좋으시고.
음, 아니, 올 한 해는 그래도 면민들이 잘 도와줘서 어, 큰 행사들 체육회, 더덕축제 잘 마무리 잘 했고, 뭐 우리 또 직원들 다 아픈 거 없이 다 건강했고, 내년 한 해도 또 올해처럼 모든 일이 잘 또 소통되고 이루어졌으면 좋은 게 또 그것도 내 하나의 바람이고, 내년도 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.
인터뷰 한 번만.
뭘 인터뷰 해야 뭐
<laughs> 저희 마을 방송국 저희 일 년 소감이나 혹시 뭐 내년 덕담 한 말씀 해주시면은.
내년 덕담?
네.
뭐 갑자기 들이대고 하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.
이 연말이고 하니.
음, 음.
<laughs>
하여튼 저기 내년도에 그 직원들 다 건강하시고 예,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하여튼 모든 게 잘 돼야죠. 그죠? 예, 웃으면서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예, 고맙습니다.
혹시 뭐 개인적으로 희망하시는 뭐 일 있으실까요?
네. 개인적으로 희망도 뭐 마찬가지죠. 우리 가족 건강하고 다 행복, 전부 행복하길 바라야죠.
건, 건강? 응. 네.
그죠? 예, 그
감사합니다.
전 그런 거를 안 해봐가지고 이, 이 말주변이 없어서 잘 못하겠어요.
네.
뭐 올해같이 이 청일 면민이 좋은 일 항상 가정마다 있고 건강하고 이 청일에 잘 사는 이 면이 됐으면은 큰 바람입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개인적으로 뭐 가정, 네.
아, 개인, 개인적이요?
네.
어, 저희 제가 이제 노, 농업인이지만 예, 올해 정말 농민들이 힘든 한 해였고 또 저부터라도 내년에 좋은 그 농사가 돼서 개개인의 농사 농민이 부유해지고 부자 되는 또 한 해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안녕하세요.
네, 올해 뭐 소감이나 내년 덕담 한 말씀.
어, 이천이십삼 년 어, 청일면 어, 면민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올 한 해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내년도에는요, 어, 건강을 위해서 어, 술을 끊고 특히 정종만 최현 이장님 어, 같이 좀 술을 끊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회장님 인터뷰 한 번만. 저희 마을 방송국인데, 네.
아, 응?
<laughs> 저희 올해 소감이나 내년 덕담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음. 아, 어차피 뭐 개국을 한다니까 잘 되기 바라고요. 우리 마을 주민들이 어, 감명, 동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소재를 삼아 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혹시 뭐,
바르게 살기 위원장 장동숙입니다.
네, 개인적으로 뭐 내년도 희망하시는 일 있으실까요?
뭐 저 바람은 이렇게 큰 모임에 단체장들 모임에 우리 고장 살리기 이런 모임인데 위원장님이 많이 참석을 안 하셔서 어 좀, 좀 걱정스럽습니다. 많은 단체장님들이 어 무슨 회의든 참석하셔서 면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를 잘 살피시고 관심을 주셨으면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음, 내가 뭐 원하는 건 우리 작은 학교에서 이렇게 잘 돼가지고 청일 발전밖에 없죠, 뭐. <laughs> 더 큰 뭐 게 있겠어?
개, 개인적으로 뭐 희망하시는 일은 있으실까요?
우리 개인적으로 희망하는 건 건강밖에 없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네. 저희 마을 방송국인데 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하실까요?
인터뷰 어떻게 하는 건지 하도 오래돼가지고.
저희 뭐 올해 뭐 소감이나 내년 덕담 한 말씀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.
음, 음. 참 뭐 올 한 해처럼 내년에도 다들 우리 버들 회원님들 특히 이제 고생 많이 하셨고 내년에도 또 건강하시고 또 특히나 작은 학교 살리기 잘 어, 운영될 수 있도록 열심히 다 함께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혹시 뭐 개인적으로 뭐 희망하시는 일?
개인적으로는 다리가 빨리 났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십사 년도 화이팅.
<laughs>
<laughs>
자, 자, 우리 저 전부 저 이십사 년도 화이팅 한번 하면서 저, 저 방송한답니다. 자, 우리 이십사 년도 화이팅! 화이팅!
소감이나 내년 덕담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어, 내년이요?
네.
예, 우리 지도자들은 내년에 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효과를 좀 올릴 수 있도록 예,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, 혹시 뭐 개인적인 소망이 있으실까요?
아유, 개인적으로요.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죠, 뭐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